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개인택시 댓글 소통 시간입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인천 개인택시 조합지정업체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네, 대표님 이번 주 댓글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그쵸, 시간요금이 올라야 택시 불러놓고 장보는 사람이 없죠. 이런 <laughs> 댓글을 달았습니다. 택시 불러놓고 장보는 사람이 있나요?
이리저리 끌고 다니면서 그런 사람들 좀 있죠.
네, 네,
저도 옛날 택시 할 때 보면은 좀만 기다리세요 하고 들어가서 자기 볼일 다 보고 나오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네,
근데 시간 개념으로 봤을 때 세워놓고 해봤자 택시 기사분님들한테 돈은 안 돼요.
네,
움직여야 돈이 되는 거지. 세워놓고 보면 시간 계산하는 게 금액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큰 도움 안 돼요. 예, 예.
네. 다음 그 택시 요금 조정할 때는 거리나 시간 이걸 좀 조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기본 요금을 눈에 띄게 확 못 올릴 경우에는 거리나 시간을 좀 조정을 해서 올리는 것도 방법일 거예요.
네,
예, 예.
네, 네. 다음 댓글은요. 이번엔 그냥 호출비 플러스 취소 수수료 기사 5 감차 3 플랫폼 2 거리 시간 동시병산 이날 4인 1천 시범 도입 정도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사람 여러 명 타는 거에 대한 부분을 이분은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나라도 좀 있더라고요. 저도 자료를 찾아보니까 한 사람 타나 두 사람 타나 세 사람 타나 네 사람 우리나라 똑같잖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은 기본 요금 거리를 네 사람이 타게 되면은 버스비보다도 더 저렴한 게 택시예요.
네.
그게 좀 모순된 점은 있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이거는 거의 마을버스 수준으로 지금 운행되고 있는데 이건 좀 개선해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목적지가 똑같은 데서 타고 똑같이 내리는 게 택시지.
네.
여짝에서 한 분, 저기서 한 분, 네 분, 네 군데에서 다 한 분씩 내려보내면은 이건 마을버스보다 더 보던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이건 좀 핸디캡을 줘가지고, 그때마다 요금 체계의 변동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그렇게 되면 마을버스하고 비슷해지니까 택시로서의 기능이 없는 거죠, 뭐.
그렇죠. 택시가 고급 기능인데 지금은 완전히 대중교통이 돼버린 거죠. 예, 예.
네. 다음 댓글은요. 지금도 택시비 비싸서 대중교통 끊기기 전에 귀가한다고 술집 사장님들이 그러대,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분은 약간 택시를 이상하게 좀 보시는 분 같은데요.
저녁에 가면은 할증에 접어들면은 택시 요금이 많이 올라가니까 그러는데 그래도 채산성을 맞추려면은 일정 금액은 보장을 해줘야 우리 택시 기사분님들 이럴 수 있는 거지.
네.
물가는 오르는데 언제까지 제작을 걸으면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예, 예.
네. 예, 뭐 이렇게 돼도 사실은 택시 손님은 따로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택시 손님은 항시나 정해져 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택시가 지금 대중교통인지 고급교통인지 이런 게 명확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걸 좀 앞으로 정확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금이 그러니까 어중간한 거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모범 택시 개념으로 갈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 중간선이 좀 애매한 거죠.
네.
예, 예.
네, 맞습니다.
다음 댓글은요. 예전 김포 택시 요금이 좋았는데 109m 현 시점에서 용인 요금 거리 113m로 해야 된다고 봅니다. 솔직히 야간 할증은 좀 과하고 보는데 이런 댓글 달았는데 이 말이 조금 안 맞긴 한데요. 거리 요금을 좀 줄이자 이런 댓글 같아요.
그렇죠. 지금 기본 요금을 팍 눈에 띄게 올릴 수 없으니까 거리 요금이나 시간 병산으로 해서 그 채산성을 맞추는 게 좀 방법일 것 같아요. 예, 예.
네, 맞습니다. 좀 거리 요금에서 거리 구간을 조금 줄여주는 게 맞다고 봐요.
예, 예.
네. 다음 댓글은요. 신규 개인택시 양수자 만 53세 K5 신차 사보험료 얼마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그랬는데 개인택시는 뭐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
개인 택시 같은 경우는 공제에 들게 되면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네.
100%부터 시작하니까 분기에 6개월에 142만 원 정도니까 1년 걸 계산하면 자차 빠진 게 280만 원 정도. 사보험과 공제조합의 차이는 공제조합은 그래도 할증률이 그렇게 높지 않는 거죠.
네.
일반 사보험에 비해 가지고 높지 않으니까 처음에는 공제에 들어갔다가 사고가 많이 났을 때 할증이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사보험으로 갈아타는 게 낫지, 사보험으로 가입해 가지고 추후에 사고율이 많으면은 사보험 같은 경우는 할증률이 높기 때문에 그때 당시 사고 많이 났을 때 공제로 다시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공제로 갔다가 공제에서 사고가 많이 났을 때 사보험으로 갈아타게 되면은 어느 정도 혜택을 받는데, 사보험에서 사고가 많이 나면은 공제로 다시 갈 때 받아주질 않기 때문에 불이익 가는 부분이 많으니까 그 점을 참 참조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예, 예.
네. 사보험을 가입할 때 나이하고도 관계가 있어요?
그렇죠. 사보험은 나이를 좀 따지죠.
네.
공제는 나이를 안 따지고 무조건 5년 무사고 기준으로 봤을 때 100%부터 시작하는 거고, 사보험은 나이를 많이 따지죠. 20대, 30대, 40대, 50대에서 분포도가 좀 해서 처음에 가입할 때는 좀 적을지 몰라도 추후에 사고 났을 때는 금액이 더 커지는 거죠.
네.
예, 예.
개인 택시를 사보험 가입하게 되면 옛날에 승용차 몰랐을 때 그 사고 난 이력도 다 같이 가져가는 건가요?
다 같이 따라가는 거죠. 예, 예.
네. 공제는요?
공제는 사보험 전에 났을 때 보험은 공유가 안 되니까 따라가지 않습니다. 예, 예.
네. 그럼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고 이력이라든지 나이라든지 넣어봐야 구체적인 보험료가 나오겠네, 그죠?
그렇죠. 보험 수가는 저희도 정확한 건 모르고 사보험으로 본인 코드를 집어넣어 가지고 조사 거시기를 조회를 해봐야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네.
다음 댓글은요. 직장 생활하면서 개인 택시 가능한가요? 이런 댓글 달았습니다. 이거 자주 달리는 댓글인데요.
지자체마다 적용하는 룰이 다 틀린데요. 가능한 도시가 있고 그렇지 못한 도시가 있는데, 일단은 4대 보험을 받으면은 그 일하는 직종이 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는데, 그 직종을 정확히 알아야 결론이 나옵니다. 예, 예.
네, 이분은 안 될 가능성이 높네요. 그죠?
근데 거의 안 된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다음 댓글은요. 안 그래도 법인 개인 택시 포화 상태인데 거리 요금 올리면 손님들 다 대중교통 이용하지 잘못하면 손가락 빨 수도 있음. 안 좋은 머리 굴려봤자 나락으로 가는 길 뿐입니다. 이런 댓글 달았는데, 아니 거리 요금을 합리적으로 조정하자는 건데 뭐 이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뭐가 있어요?
물가 반영폭에 비례해서 요금은 어차피 올라야 되는 거죠.
네.
한 번 해서 올리지 못하게 되면은 그 금액으로 해서 몇 년씩 가기 때문에 물가 반영하는 만큼은 어느 정도 적용을 해줘야 우리 기사분님들도 견딜 수 있는 거지. 요금 안 올리면 어떻게 일해요? 예, 예.
네, 맞습니다. 거리요금, 시간요금은 요금 올릴 때 조금씩 조금씩 조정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가스비도 그때그때 달라질 때마다 올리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택시 요금도 물가 반영폭 반영해서 어느 정도는 올라야 가능하는 거죠.
네.
예, 예.
나는 이상한 게 식당에 가면 음식값도 계속 오르잖아요. 근데 왜 택시 요금 오르는 거 가지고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단적인 예로 그러잖아요. 짜장면 한 그릇도 8,000원, 9,000원 하는데 택시 요금이 너무 낮다.
네.
저도 동의를 해요. 그런 거 비례했을 때는 택시 요금은 4,000원, 5,000원만 해도 크게 와닿나 봐요.
네.
그런데 실질적으로 음식점에 가서 요즘 음식 먹을 때 돈 10,000원 미만짜리 식대가 있나요?
네.
없잖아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택시 요금에 대해서는 그렇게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셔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다음 댓글은요. 법인체 줄이면 실업자 늘어난다. 법인체 기사님들 개인 택시 할 수 있도록 개인 면허 시세 50% 이상 하락해야 된다 그랬는데, 이분은 법인 쪽에서 계신 분 같은데 <laughs> 개인 택시 면허 50% 이상 하락할 이유가 있나요? <laughs> 네, 네.
이분의 희망사항이겠죠. 그런데 개인 택시 남바값은 시장 형성에 맞춰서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지, 인위적으로 이걸 누가 설정해서 올리고 내리는 게 아니에요. 예, 예.
네, 맞습니다. 이건 뭐 그분의 희망사항일 뿐이죠.
예, 예.
다음 댓글은요. 남바값 비싸다고 징징대는 사람들 지들이 개인 택시 사자마자 입장 변하고 남바값 올라가야 한다고 할 거면서 이런 <laughs> 댓글을 달았습니다. 사람 마음이 이렇죠 뭐.
그러죠.
네.
막상 그 업무에 종사해서 본인이 그 그룹에 속해봐야 실정을 아는 거예요.
네.
예, 예.
네네. 제 아는 분도 이렇게 법인 택시 하시다가 개인 택시 받으니까 개인 택시 얘기만 하시더라고요.
저희한테 그러잖아요. 2013년도에 사가신 분이 얼마 전에 정리를 하고 가시는데 그때 당시보다 그때는 5,200만 원에 샀는데 1억 2,100만 원에 팔고 가시는데 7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얼마나 이익이에요. 그동안 놀지 않고 개인 택시를 운영해서 생활을 했고 추후에 관뒀을 때 퇴직금 형식으로 많이 오르니까 좋잖아요.
네.
그러니까 개인 택시는 하시는 분들은 사고 파는 거에 민감할 필요가 없는 거죠. 우리 같은 매매업자야 사고 팔을 때 금액이 낮고 높게 측정되는 거에 민감하지만은 사서 실질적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은 파는 시점에서 많이 받으면 좋은 거고 사는 시점에서 좀 싸게 받으면 그 싸게 구매를 하시면 그게 좋은 거지, 오르고 내리는 거에 대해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맞습니다. 개인 택시를 하기 위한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넘버를 사는 거니까 시세에는 크게 뭐 관심을 가질 필요도 없어요, 사실은요.
그러면 살 때 좀 싸게 사시고 팔 때 비싸게 팔면 좋은 거죠.
네. 네, 네. 다음 댓글은요. 주식의 유상증자 개념이군요. 택시의 총수가 줄어도 개인 택시 발행이 늘어나면 매출의 상승은 있을 수 있으나 개인 택시 면허값 하락은 당연한 결과네요. 그랬는데 이거 면허 전환형 감차 여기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면허 전환형 정책에 대해서 많이 의문점이 있는데요. 지금 법인 택시를 오래 하시는 분들은 전에는 무사고 개념을 둬가지고 개인 택시를 무상으로 내줬잖아요. 지금 무상으로 내줄 것 같으면은 법인 택시에 있는 오래 종사를 하셔가지고 무상으로 나오신 분들은 그 법인 택시 면허를 가지고 개인 택시를 전환을 해주고 그 대신 그 법인 택시 면허를 시에서 보상을 해줘가지고 감차하는 것은 적정한데, 지금 너무나 낮은 가격에 법인 면허를 높은 가격에 매입을 해가지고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한테 피해를 줘서는 안 되는 거죠.
네.
지금 휴먼 차량으로 있는 개인 택시, 법인 택시들이 많은데 그걸 일정 대수를 감차를 해가지고 개인 택시로 전환을 하게 나오면은 실질적으로 개인 택시 쪽은 더 늘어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수익도 떨어지고 개인 택시 면허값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렇더라도 개인 택시 면허값 하락은 당연한 결과네요. 이렇게 이분은 쓰셨는데 조금 시장 상황을 지켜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조정은 있을 수 있으나 크게 하락은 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개인 택시는 총량제로 묶여가지고 움직이는데 법인 택시 대수를 얼만큼 감량을 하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죠. 많이 감량을 해가지고 개인 택시 쪽에 채산성이 높아지면은 면허값은 오를 거고, 만약에 개인 택시 채산성이 맞지 않으면 면허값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네.
이번 서울택시 그 면허 전환형 감차를 보면 법인택시 1000대를 감차하고 한정면허 500대를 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면 법인택시 넘버값을 너무 높게 쳐준 것 같아요.
법인 택시 넘버값을 아직 정확하게 얼마 쳐준다는 것은 발표를 안 했거든요.
네.
지금 1000대에서 500대를 감차하고 500대를 전환시킨다는 건데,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되고 일정 대수를 정부에서 매입해서 소각시키는 게 이게 감차지, 1000대에서 500대를 감차하고 그걸 개인 택시로 500대로 전환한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돌아다니는 차는 더 늘어나는 거죠.
그렇죠.
휴먼 차량이 돌아다니니까.
네. 네.
예, 예.
대표님이 알고 계시는 서울 법인택시 한 대의 넘버값은 얼마예요?
인천 같은 경우는 1,700만 원 선이고 서울 같은 경우는 1,500만 원 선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법인 택시, 그러니까 개인 택시 한 대면 법인 택시 8대, 9대를 감차시킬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네, 그렇게 되는데 2대1로 감차를 하니까 이건 법인 쪽에 많이 특혜를 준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얘기가 많은 거죠.
그렇죠. 이거 특혜 준 금액만큼 개인 택시 쪽에서 떠안는 결과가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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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이건 안 된다는 얘기죠. 예, 예.
다음 댓글은요. 개인 택시는 들쭉날쭉하니 법인처럼 개인 택시 회사 만들어 유도리 있게 해야 한다 그랬는데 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개인 택시를 회사를 만들다니 이게 무슨 말이죠?
개인 택시는 말 그대로 개인 사업자고 개인이 자유스럽게 이룰 수 있는 게 개인 택시지, 법인 택시 마냥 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일정 노동 시간을 딱 규약을 해서 한다는 거는 그건 그러면 법인 택시지 개인 택시가 아니죠.
네, 네, 그렇죠. 이거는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그렇죠. 그러면 그건 법인 택시가 있는 거고 개인 택시가 있는 거지.
네.
그렇다면 다 법인 택시가 되는 거죠.
<laughs> 네.
예, 예.
자영업자를 어떻게 그 회사를 만들어서 또 그 밑에 넣는다는 거예요.
예, 예.
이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댓글은요. 대구에 택시가 많았던 근본적인 원인이 뭔가를 알아봐야지. 그리고 가격이 타시도에 비해 절반 가격으로 낮다고 해서 수입도 서울 대비 반토막도 아닌 것을 뭐가 그리 이슈가 될 일인가. 지가 일한 만큼 벌어먹는 게 택시인데 그랬는데 이분은 대구 택시에 대해서 특히 수입에 대해서 긍정적인 입장인 것 같아요.
개인 택시는 제가 누누이 그러잖아요. 가장 정직한 직업이라고. 본인이 일하는 만큼 그 수익은 들어가는데, 본인이 일을 아무리 많이 하고 싶어도 대구 같은 경우는 지금 조건이 최악이에요.
네.
인구 비례해서 인천하고 통계했을 때도 통계 저희가 저번 주에 내보내드렸는데, 택시 대수도 많고, 그 다음에 인구수도 적고, 지금 대구가 공업도시로 잘 돌아갈 때는 이런 문제가 대두가 안 됐는데 인구수가 줄고 공업도시에서 자꾸 처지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네.
이건 정부에서 그 지자체에서 몇 년 앞을 못 내다본 정책을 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난 거지, 지금 와서 이거를 우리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한테 떠넘겨서는 안 되는 거죠. 예, 예.
네. 이분은 뭐 대구에서 하시는 분 같은데 수입도 서울 대비 반토막도 아닌 것을 그랬으니까 이분은 열심히 한 만큼 벌어간다 이런 취지 같아요. 그죠?
예, 그렇죠. 예.
네.
다음 댓글은요. 그냥 택시 개택 위주로 가야 함. 법택은 사람 없어 날리고 개택은 하고 싶어서 환장하고 우버 타다 등 다 싫다고 하는 택시업계는 그냥 택시하고 싶다고 하면 개택 시켜줘야 함. 솔직히 노인기사들 빼고 어느 정도 자격되면 면허 줘야 한다고 봅니다. 그랬는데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죠. <laughs> 네. 면허가 다 풀려버리면은 이거는 지금 시장이 붕괴되는데 이거는 아닙니다. 그죠?
어느 선진국이나 법인 택시가 있고 개인 택시는 같이 존재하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그럼요. 모든 직업에는 그 허들이 있잖아요. 뭐 변호사가 되려 그러면 뭐 그 변호사 자격증을 따야 되듯이 그런 게 있는데 이건 다 풀어준다 그러면 다 공멸하는 길이죠.
예, 예. 예, 예.
네. 네. 그냥 댓글로만 한번 읽어봤습니다.
예.
네. 다음 댓글은요. 결국은 법인 택시 감차 처분하라는 얘기구만. 서울시에서는 개인 택시 가격 안정 차원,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아마 이런 취지로 하는 것 같은데 아마 좀 부작용이 있지 않겠나 하는 게 저희들의 생각이죠.
예, 예. 인위적으로 가격을 조정해서는 안 되고 시장 형성에 맡겨야 되는 거예요. 예, 예.
네네. 다음 댓글은요. 안녕하세요. 언제나 필요한 좋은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 전에 이곳을 통해 출고 지연 사업 개시 연장에 대하여 문의드렸던 사람입니다. 대표님을 통해 인가를 안 받아서 문의드리고 답변 받기가 송구스러워서 전화로 문의드려도 되는지 조심스럽게 여쭤봅니다. 그랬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답변 좀 해주시죠.
예, 전에 그 통화를 하셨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제조사에서 차량을 신청해 놨는데 그 차량이 빨리 안 나왔는데 그 지자체 공무원이 유권 해석을 못 해가지고 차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몇 개월 안에 빨리 영업 개시를 하라고 하는 사례거든요. 이 사례는 잘못된 사례예요. 공무원이 잘못 알고 있는 상식으로 민원인들한테 응대를 잘못한 건데 제가 제시를 했거든요.
네.
다시 차량 납기 지연 확인서를 제조사에서 끊어가지고 관할 구청에 접수를 하게 되면은 끊은 기간만큼 유예가 되니까 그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예, 예.
네네. 아마 이분은 대표님을 통해서 거래를 안 해서 문의드리기가 좀 어려워서 이런 댓글 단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부담감 가지실 필요 없이 택시에 관한 제반 사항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보다 많이는 알지 못해도 조금 더 아니까 제가 아는 상식선에는 얼마든지 답변해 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예.
네네. 다음 댓글은요. 서울시 택시가 많아서 문제가 아니죠. 차가 많아서 문제라면 이전처럼 개인 택시 부제를 부활하면 해결되죠. 요지는 법인 택시 회사는 기사를 구하지 못해서 기사 월수익이 낮아 지 혼자 저죠. 허가 차량 50% 정도는 운행을 못해서 경영이 어려우니 놀고 있는 차를 서울시가 해결해 달라는 것인데 변경이 진행되면 지금 놀고 있는 차량도 개인 택시로 둔갑하여 도로에 나오면 기존 개인 택시 매출이 나눠먹기가 되어 개인 택시 면허 1억 1천 투자에 메리트가 상쇄되어 결국 면허값만 내리는 부작용이 지금 막차 타면 허탈할 수도, 이런 댓글 달았는데 이분은 전체적으로 잘 쓰시다가 지금 막차 타면 허탈할 수도 이랬는데, 아니 이렇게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지금 한꺼번에 법인 택시를 전부 다 개인 택시로 전환시켜주는 것도 아니고 일정 대수를 시범적으로 운행한다는 거예요. 1000대에서 500대를 감차해가지고 500대를 개인 택시 쪽으로 전환시켜서 내준다는 건데, 그렇게 눈으로 볼 만큼 확 달라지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분 말도 일리는 있는 게, 법인 택시 휴무 차량들이 운행하지 못했던 차량들이 개인 택시로 전환해서 나오면은 그만큼 돌아다니는 대수는 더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채산성은 좀 더 떨어지는 얘기예요.
네.
예, 예.
그렇다 그래도 뭐 지금 3분들이 막차 탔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거죠. 뭐.
그거하고는 별개죠. 예, 예.
네, 네. 저희들은 이제 얘기할 때 조금 이슈가 있으면 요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얘기를 한 거고, 뭐 이런 일은 제가 볼 때 일어나지 않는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예.
다음 댓글은요. 정부에서 순수하게 법인 택시를 사들여 감차를 하면 가장 좋으나 정부에서 비용 부담 때문에 그렇게는 못한다면 법인 8대 개인 1대로 바꿔주는 식으로라도 감차하는 게 어쨌든 총량을 줄여 노는 법인차에 새로운 기사 유입을 막는 게 좋지 않을까요? 대신 그냥 노는 법인차만 감차할 게 아니라 회사 택시의 몇 프로까지 감차하도록 조항을 넣어서 이랬는데, 아, 이분은 정말 정답을 쓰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법인 택시에서 오랫동안 근무해도 전에는 인센티브를 받아가지고 개인 택시 면허권을 받아갖고 나왔잖아요.
네.
그게 지금은 그게 없는 상태니까 법인 택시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셨던 분 인센티브를 줘가지고 개인 택시로 전환을 시켜주고 그 법인 택시 남반은 지자체에서 매입을 해서 소각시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는 거죠.
네.
예, 예.
그리고 서울 법인 택시 넘버 가격을 실가격으로 산정해서 개인 택시 한 대하고 이렇게 바꿔주는 식으로 해야 되는 거죠. 지금은 제가 볼 때는 너무 많이 쳐준 것 같아요.
그렇죠. 실질적으로 법인 택시 남바값이 서울이 1,500만 원 선에밖에 안 되는데 이걸 개인 택시 남바값하고 거의 비춰가지고 그걸 구매해서는 안 되는 거죠.
네. 네.
예, 예.
8대 1로 할 수 있는 걸 갖다가 2대 1로 하니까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네. 다음 댓글은요. 총량이 변화가 없는데 어떻게 오히려 늘어난다는 논리를 말하는지요. 택시가 늘어나나요? 법인이 줄고 개인이 늘어날 수 있는 거지. 택시 수가 늘어난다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개인 택시 면허값이 떨어지는 걸 인정할 수 없다는 게 솔직한 거 아닌가요? <laughs> 이런 댓글 달았습니다.
이분은 생각을 잘못 하신 거지.
네.
지금 법인 택시들이 휴무 차량들이 기사가 없어도 놀고 있는 차량들이 많아요.
네.
이 차량들이 개인 택시로 전환되면은 놀고 있는 차량이 있었을 때는 그 수가 돌아다니지 않지만은 이게 전환이 되면은 전환된 만큼 개인 택시 대수는 늘어나는 거죠.
맞아요.
이분은 거꾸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네네.
이건 놀고 있는 차량이 개인 택시로 전환되면 그 전환된 만큼 대수가 더 늘어난다고 보는 거죠. 법인 택시가 줄어드는 게 아니고 개인 택시가 더 늘어나는 거죠.
네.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 놀고 있는 법인 택시 숫자를 개인 택시 쪽으로 보냈기 때문에 운행하는 개인 택시 숫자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이거는 불합리한 거죠. 예, 예.
네. 다음 댓글은요. 2인 이상 시 인당 1,000원 부과 요금, 거리 증가 요금, 기본 요금 조금 상승, 콜 호출 시 1,000원 부과, 시외 요금 통행료와 복귀 가스비 정도 요금 상승시켜야 합니다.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분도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어쨌거나 시외 요금이라든지 거리, 그다음에 시간 요금은 조금 손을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그렇죠. 지금 택시에 좀 모순된 점은 네 사람이 타도 한 요금은 그 요금밖에 안 받잖아요.
네네.
그리고 호출 택시를 탔을 때도 호출비를 안 받고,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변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뭐 쉽게 말해서 택시를 두 사람이 타는 건 기본으로 봤을 때 세 사람이 타는가 네 사람이 탔을 때는 어느 정도 핸디캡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다음 요금 조정할 때는 기본 요금보다도 거리와 시간 요금에 대해서 조금 더 손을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개인택시 댓글 소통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 아재였습니다.